유원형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유원형 의원입니다. 그 행정복합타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얘기하자면 이제 뭐 한 한 시간도 모자르는데 좀 정해진 시간을 지켜가면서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예산 건전 운용 원칙. 지방자치단체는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그 재정을 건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여야 하며 국가의 정책에 반하거나 국가 또는 다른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게 하여서는 아니됨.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뭐 이제 복합타운 같은 경우 물론 뭐 시청이 위치가 잘못됐다 그건 대다수의 시민들이 공감하시는 부분이고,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복리 증진입니다. 과연 그 일 년에 이백억씩 해가지고 뭐 팔 년, 십 년을 뭐 천육백억을 이렇게 모은다 이런 얘기잖아요. 아무튼 그런데 자, 지금 국가 중앙정부에서는 지자체 청사 건립을 자제라고 권고한 게 몇 년 되고 그걸 풀어줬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른 자치단체 재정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게 하여서는 안 된다고 또 써 있는데, 자, 우리 시가 그렇게 하면 딴 데서 딴 데서 나오면 별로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뭐 안성시 좀 불행한 일이지만 지금 시장이 공석입니다. 그러면 일반 가정집에서도 아버지가 뭐 장기 출장을 갔거나 그러면은 일단 모든 일을, 모든 큰 계획을 예를 들어 뭐 이사 가거나 집을 사고 팔거나 그런 거 일체 하지 않습니다. 자숙하고 아니면은 차분하게도, 예? 아버지 올 때 기다리면서 청소라도 해놓고, 제가 알기로는 안성시 어떤 그 재정적으로는 가장 큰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불과 몇 달 안 있으면 또 어쨌든 시장이 채워질 자리인데 그새를 못 참아가지고 저는 이게 지금 행정 공백의 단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딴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안성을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라고 그럽니다. 맞습니다. 부인하진 않는데 그게 읍면동 단위로 들어가면 그 말이 맞지가 않습니다. 관리지역 세분화되면서 계획관리가 대체적으로 마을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장들이 다 그런 데로 들어왔어요. 그럼 마을 초입에 괜시 사 미터 만들어가지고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차 교행 안 되는 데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나마도 여름 되면 풀가, 풀이 올라오고 그러면은 삼 미터도 안 됩니다.
넓히려고 그러면 마을 주민들 그럽니다. 아, 기존에 내 땅 들어간 것도 보상도 안 해준데 무슨 소리냐. 그런데 넓혀줘야 된다. 보상 안 해주고 새마을 사업한다고 옛날에 내놓은 사람들 보상해줘야 된다. 지금이라도. 아, 일단 거기까지 해서 과장님 어떤 의견 좀 제가 듣고 싶습니다.
예, 저 어, 의원님 말씀에 동감을 하고요. 어, 그러한 안성시 뭐 시골 지역인가 면 지역에 그 필요한 그런 사항은 아마 정책기획 담당관실에서도 어제도 뭐 누차 그런 말씀하시는 거 저도 티비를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어, 여러 가지 저 고민을 많이 해서 뭐 차츰차츰 막 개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억이면요. 일 년에 이백억이면은, 아, 그리고 전 기본적으로 시장 공석인데 이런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예? 안성시 생긴 이래 최대 사업 프로젝트인데, 아, 시민의 대표가 없는데 그걸 하겠다고 그러면 말이 됩니까? 지금 대표가 있었어도 지금까지 안성시가 해온 거 문제 많았지 않습니까? 잘 됐다는 소리보다 안 된 게 더 많았고, 가뜩이나 시 여론 뒤숭숭한데 그거를 언론에 발표해버리고, 지금 어느 분들은 어디에 생긴다고 땅 산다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예? 역사는 어디 생기고 시청은 어딜 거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저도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청사 유지관리 관련해서는 지금 집행 현실성이 없는 이 추경 시기에 담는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 좀 그 꼭 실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공공시설에 대한 유지관리 세우셔서 본예산에 계획적으로 담아서 집행하는 것이 어, 맞고요. 어, 더불어서 지금 석면 제거공사도 지금 본관 부분에 이번에 편성을 하셨는데 공공시설 석면 부분에 대한 현황 갖고 계십니까?
저희가 이제, 어, 현재 저 어, 본청에 대해서만 제가 갖고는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교체하려고 어, 이번 예산안에 어, 편성을 했습니다만은, 어, 내년도 본 예산에는 전체 공공시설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좀 판단을 해서 어, 예산에 담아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좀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석면 문제가 지금 사회적 이슈가 돼갖고 우선적으로 공공시설이나 다중시설 부분에 대해서 연차적으로 사업비 투자하면서 지금 그 개선 작업이 진행된 지가 지금 수년이 지났는데, 지금 안성시 같은 경우에는 공공시설조차도 지금 석면 그 제거 건물이 대상이 어떻게 되어진 것인지조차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지금 말씀이신 거잖아요. 지금 이거 포함해서 전수조 하시, 하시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청사 유지관리 계획에 준해서 본예산부터 그 석면 포함해갖고 연차적으로 좀 담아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또 주된 지금 이슈로 행정복합타운 건립에 대해서 지금 일부 언론에서 또 그 보도가 된 상황이고, 어, 가장 큰 이슈로 또 부상을 하고 있는 마당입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지금 예산안까지를 편성을 하시면서, 어, 시는 이 행보를 공식화하는 것에 첫 발을 디딘 셈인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 행정정책의 입안의 문제에 있어서 특히 예산과 관련해서 얼마만큼 진중하지 못한 태도를 갖고 있는가에 그 저는 방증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좀 문제의식을 느낍니다. 어, 지금 이번 사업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집행부에서 별도로 티에프팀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대단위 사업을 지금 준비하게 된, 그리고 이슈화시킨, 어, 그 이유 자체가 어, 지금 순세계 잉여금이 여튼 과도하게 발생을 하, 하, 뭐, 하게 되어지면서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회계 독립의 원칙에 따라서 그 해 회계연도에 있던 그 집행해야 될, 어, 그 지출 예산 정, 예산, 예산 같은 경우에는 당연도 있던 수입으로 여튼 이제 충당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 이제 기본 원칙인 것이고, 그 이외의 여타의 이제 그 기금이 됐든 특별회계가 됐든 물론 설치는 할 수 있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돈이 너무 많이 남아 돌아서 이걸 주체를 하지 못해서 일단 저금을 해야겠습니다. 근데 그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안성시청사를 포함해갖고 여튼 복합행정타운의 건립의 필요성이 있을 것 같으니 그냥 좀 저축을 하면 안 될까요? 그냥 이 수준에서 저는 출발을 한 거여서 어, 더 좀 불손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만큼 안성시가 집행 정책 위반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인 행정을 지금 만들어내지를 못하고 있고 위반조차도 못하고 있다 라고 하는 현주소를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이 사업이 왜 필요한 것인가, 사회적 합의가 어느 정도 성숙했을 때 적어도 이것이 이슈가 되어지고 고민거리로 던져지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러한 게 지금 전혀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적 합의를 전제로 앞으로 인구 추이, 그리고 실질적으로 행정 수요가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행정 부지가 앞으로 어떻게 그 변화할 것이어서 우리 시청의 노후화 정도와 그러한 수요 충족, 여러 가지 조건을 고려해서 어느 시기에 어떠한 규모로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는 내부적 방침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전혀 지금 진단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돈이 남으니까 여기서 이후에 필요할 것 같고 특별회계로 조금 전출을 해서 모아두겠습니다 하는 발상 자체가 너무 안이하다는 거죠. 저는 지금 행정을 하는 집행부의 기본 태도에 있어서 정말 진중하게 고민하고 좀 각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여겨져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과장님 말씀하실 거 있나요?
뭐 다른 의원님들께서도 뭐 유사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추가 질의 없으시죠? 있으십니까? 유원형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유원형 의원입니다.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기금 조성이 오롯이 우리 시비입니다. 그죠? 그럼 이제 시민의 세금이고, 그리고 세금의 대다수는 뭐 이제 토지에서 일어나는 세금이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재산세라든가 뭐 개발행위문 거기에 뭐 이제 뭐 전용 부담 어떤 그런 거에서 나온 게 가장 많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뭐 양도세라든가 뭐 이제 그런 게 많을 거고, 이게 현실적으로 지금 안성시가 공시지가의 기준에서 세금을 많이 매기는데, 그잖아요. 근데 사실 매가보다 공시지가가 센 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재산세 나올 때 보면 진짜 숨이 컥컥 막힙니다. 그런 시민의 진짜 그 피 같은 걸 세금으로 받아서, 예? 그리고 참 이건 제가 의원되고 처음 이제 그 해외 연수 갔을 때 본 건데, 그 선진국들은 청사 되게 오래됐습니다. 물론 뭐 고풍스럽게 져놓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물론 시, 청사가 지금 예전보다 잘못됐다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전에서 그걸 바로잡을 거로 뭐 생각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들 생각하셔가지고 시민의 세금 받았으면 시민한테 좀 환원되는 그런 적이라야지, 일반 시민들 요즘에 시청에 뭐 솔직히 몇 번을 옵니까? 네? 어쨌든 찾아가는 행정 어떤 그런 서비스가 돼야 되고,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게 저희 집이면은 한 십억, 십억인가 팔억 이렇게 들여서 창호 교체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래도 딴 데보다 시청이 오면 따뜻한 데고 추워서 일 못해 그러진 않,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건 좀 아끼셔가지고 진짜 이런 면 단위, 읍면 단위에 돌아보면 진짜 돈 써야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도로 같은 부분. 왜냐면 그 공장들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그 공장 진입 차량이랑 교회가 안 돼가지고 싸우고 신고하고 경찰들 출동하고 그런 거부터 좀 세세한 거부터 소소한 거 이렇게 챙겨 나가는 게 지금 청사 이전 복합타운 이런 거보다는 행정복합타운 이런 거보다는 그런 게 더 우선시 돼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드린 말씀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정훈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어, 정말로 우리 그, 아, 좋아요. 뭐, 저 청사 새로 뭐, 복합 타운이라고 짓는 거, 아, 저도 뭐 반대는 아닙니다. 근데, 어, 저희가, 이런 우리가, 이런 육 회 때 아토를 지면서 저것도 지금 아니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그냥 우리 면단 예산을 그냥 팍팍 줄여가면서 일 년에 한 이백억씩 재원을 마련해가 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면에서는 난리가 난 거예요. 그냥 뭐 이 도로포장 이런 것도 못하고 그랬는데 여기다 또, 어? 시에서는 저건 또 해야 되겠고, 그래서 많은 피해를 봤는데 또 이백억씩 또 뭐 이걸 뭐 특별 회계로 해가지고 남겨놓는다니까 면에서는 또 사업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뭐 그런 걸 어느 정도 해결한 다음에 어, 좀 했으면 하는 저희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또 말씀하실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네, 회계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마치겠습니다. 윤석원 회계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